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티비조선 내일은 국민가수 준결승전 이 라운드 예고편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예고편 속에는 준결승전 이 라운드 듀엣곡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한 소절이지만 노래를 들어보면 어떤 곡을 선택했는지 알 수 있겠는데요. 국민가수 준결승전 이 라운드는 한 곡 나누어 부르기 듀엣 미션으로 펼쳐집니다. 각 팀의 선곡들을 살펴보자면 박창근, 김성준은 듀엣곡으로 검정치마의 기다린 만큼 더 라는 곡을 부르게 될 예정입니다. 드라마 또 오해영 오에스티 곡인데요. 그리 많이 대중적이지는 않지만 기타를 치며 큰 울림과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솔로몬과 김유하의 듀엣곡은 정수라의 난 너에게입니다. 유명 가수 정수라의 노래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보다 잘 알려진 대중적인 노래라 거부감 없이 남녀노소 즐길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은성과 임한별 듀엣 무대는 마마무의 피아노맨인데요. 이천십사 년 발표된 곡이고 작사는 김이나입니다. 곡 내용에 맞게 임한별이 피아노를 치는 모습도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병찬과 하동연의 듀엣곡 정승환의 이 바보야입니다. 이천십육 년 발매된 곡으로 유희열이 작사를 했습니다. 발라드를 부르는 두 사람의 열창이 벌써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는 박장현, 김경현의 듀엣곡 에일리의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입니다.
드라마 도깨비 오에스티 곡으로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진 곡인데요. 고음이 돋보이는 여성 가수 에일리의 노래를 김동현과 박장현이 고음을 멋지게 뿜어내며 열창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영음과 조현우의 듀엣곡은 원더걸스 출신 선미의 보름달입니다.
이러다 다 죽어.
마지막으로 김희석, 손진욱 듀엣곡은 한영의 코뿔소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고편에서 탑 열네 명의 한 노래 나누어 부르기, 듀엣곡 선곡이 모두 공개가 되었는데요. 과연 본방에서는 어떤 멋진 무대를 펼쳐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팀들 중에서 누가 가장 높은 점수를 받고 다음 라운드인 결승전에 진출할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